이거 무슨 일인 일인가? 응. 음.
도와드릴게요.
옥수수 맛 나. 짠.
따셔야 되세요.
아,
<laughs> 잡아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수란입니다. 아주 얇은 면인 카다이프 면으로 흰자를 표현해드렸고요. 노른자 잼을 올려드렸고 위쪽으로는 캐비어 올려드렸습니다. 참치 타르트입니다. 참치랑 김치, 참기름 살짝 묻혀서 준비 도와드렸고요. 이렇게 하면 향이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갈색으로 투명하게 보이는 건 가쓰오 간장게장입니다. 월향채라는 거고요. 공중에서 먹는 잡채 없는, 아, 당면 없는 잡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애호박을 얇게 썰어서 볼을 만들어드렸고요. 안쪽으로는 잣소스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위쪽으로는 콩피한 홍고추입니다. 전복 냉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큰 실말이라고 하는 남해안의 긴 해조류가 있는데 그걸 기점으로 만들어드렸고 전복과 함께 포도 그리고 김 장아찌를 같이
음, 야, 근데 어, 이쁘다, 거울.
너,
이쁘다. <laughs>
음,
참치 타르트. 음, 바삭해서 좋다. 그냥 두부 맛? 두부 냉채? 식초 많이 넣은 냉면 맛?
마지막에는 삶아서 부드럽게 만들어.
냉면. 음,
물회입니다. 저희 이번에 <clears throat> 물회는 한치와 그리고 어, 반잡살 이용하였고요. 육회와 좀 다르게 조금 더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서 바질을 이용하였습니다. 수박을 갈아서 즙을 냈었고요. 토마토 함께 첨가하였습니다. 위에 올라가 있는 과일도 수박과 그리고 토마토 준비 도와드렸고요. 아까 또 감칠맛
음.
음, 식감 되게 좋아.
음. 뭐 맛있다. 소스는 그냥 과일 주스 맛? 그치?
수박이랑 갈아가지고
어. 그냥 과일 주스 맛에 오징어 회 들어간 것 같아. 맛있다. 음.
플러스 한우로 준비 도와드렸고요. 매실 장아찌와 함께 트러플 오일로 맛을 내서 준비해드렸습니다. 가장 위쪽으로 보이는 까만색은 감태 김치와 함께 간이 튀겨서 준비 도와드렸고요. 노랗게 보이는 건 계란 노른자를 제스트해서 올려드렸어요.
이거 여기 시그니처.
이렇게 먹어.
응? 와, 감태랑 트러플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게삼치라는 궁중요리를 수묵당 스타일로 재해석해서 준비 도와드렸습니다. 쉽게 말해 닭을 이용한 콩국수고요. 닭 육수와 그리고 오늘 뽑아낸 콩 국물로 저희가 콩국수 만들어 보았습니다. 위쪽으로는 참외로 만든 장아찌와 삼채, 오이채 올려드렸고요. 함께 곁들여 드실 반찬으로는 오이와 닭가슴살로 무친 겨자소스 무친 반찬 준비 도와드렸습니다. 드실 때는 국물 한번 드셔보시고요. 다 비벼서 함께 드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시즌 저에게는 베스트 메뉴.
응? 오, 간 딱이네. 음, 음, 맛있다. 올려 먹어. 여기도 새콤하니.
음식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연조육이라는 음식입니다. 돼지를 이용해서 만든 음식이고요. 돼지를 세 가지 조리법으로 익혔습니다. 처음에는 굽고, 찌고, 삶아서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드렸고요. 돼지와 궁합이 좋은 마늘 조금 퓨레를 만들어서 당귀 오일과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이쪽으로는 또 돼지와 궁합이 좋은 초생강과 그리고 은행 파우더 갈아 올려드렸습니다. 퓨레에 찍어서 함께 드시면 됩니다.
빨간색으로 보이는 건 수박의 속살인 수박 그라니따 준비 도와드렸고요. 초록색으로 보이는 건 키위 그라니따인데 수박의 겉면을 표현했습니다. 안쪽으로 보이는 까만색은 팥입니다. 수박씨를 표현해드렸는데 드실 때는 잘 섞어서 드셔보세요.
어,
한우 채끝입니다. 한우 채끝을 저희가 양념갈비 양념에 조금 재웠고요. 그다음에 갈비와 함께 잘 어울리는 마늘을 퓨레로 만들어드렸습니다. 구운 야채와 함께 적양파 장아찌도 함께 드렸는데요. 가, 고기 간이 조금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함께 준비해드린 퓨레와 찍어 드시면 궁합이 되게 좋습니다.
어, 갈릭 맛있네. 음, 그렇군. 버섯도 있었어.
솥밥 반상 준비해드렸고요. 한우 채끝과 함께 가지로 밥 지어드렸고 같이 곁들여드린 국은 황태국입니다. 간장 생조 같이 준비해드렸고요. 건강을 위해서 밥에는 간을 하나도 하지 않아서 위쪽에는 간장 넣어서 드셔보세요.
간장, 황태국.
안 돼 있는데 맛있다.
음, 여기도 들고. 쫀득쫀득하다.
음, 너무 많이 넣지 마.
음. 어, 고기에서 불향 나. 음, 고기 진짜 부드럽다.
아까 채끝 그것보다 이 채끝이 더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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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더 부드럽네.
그치? 고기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음, 깻잎인가? 향 되게 좋다.
고사.
포도 아이스크림 만들어드렸고요. 위쪽으로 있는 고춧가루는 페퍼인데요. 저희가 떫은 맛을 살짝 죽여주기 위해서 드린 겁니다. 드실 때는 아래쪽에 있는 알라리 튀김과 함께 드셔보세요.
<laughs> 귀여워. 이렇게.
와, 이거 진짜 바삭거린다.
그치, 초이단스 뭐 먹은 거지?
<laughs> 와, 이거 진짜 식감 좋다.
이거 아까 우리 처음에 먹었던 거랑 똑같은 거지.
응. 진짜 바삭거린다. 어, 맛있어.
세 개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 중간으로 드린 건 말차로 만든 미니 마카롱이고 가장 왼쪽에 있는 건 보호 약과입니다. 한 입에 드시는 거 권해드리겠습니다.
돼지가
한 장이 두 장 되는. 오, 예쁘다.
자두 타르트.
짠. 음.
음, 음,
다, 바다 부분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빵 안 같고 바삭해서 맛있다.
음, 이게 깔끔하네. 여보, 말차, 말차.
마카롱. 음, 음, 음. 짠득.
깔끔하게 해주네.
음.
이거는 새로운.
그치?
다 뜯어 드시겠는데 따뜻한 게 더 맛있으시죠?
네.
네.
보통 이렇게 권해드리는 이유가 한 잔 나눠 드시고 한 잔 나눠 드시라고 커플분들은 그렇게 많이 권해드려요.
음,
계세요?
한가라 그러나 한가?
어, 꿀이 뭘까?
그치, 좀 한가 같은 약, 약식 이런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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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뜨거운 거 좋죠.
샤인머스켓.
어, 향은 좋은데 얘가 잘 어울린다.